여러분, 엘리야의 기도는요, 이때 드렸던 기도는 죽음을 앞둔 결사의 기도였습니다. 그냥, 그냥 하는 기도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사건의 이야기를 아시겠지만 이 기도가 끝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제단을 불살라 모든 것을 받으신 이후에 엘리야와 그리고 그 기도를 받으신 것 때문에 엘리야 쪽으로 옮겨왔던 백성들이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를 다 잡아서 죽입니다. 그게 오늘 여러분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삼십칠 절까지밖에 읽지 않았지만 뒤에 읽으시면 그들을 다 잡아다가 죽입니다. 다시 말하면 전세가 뒤집혔다면 엘리야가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목숨을 건 기도였어요. 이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으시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기도였다고요. 그래서 엘리야가 그냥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해 주십시오 라는 정도의 고급스러운 기도가 아니라 목숨 건 기도였다 생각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엘리야의 기도라고 적었습니다. 더는 물러설 수 없는 쓰디쓴 전투에 마주서 큰 소리로 부른다. 외마디 소리를 뿜어낸다. 무너진 것, 쓰러져 폐허가 된 것, 다시 일으켜 그대를 부른다. 더는 갈 곳 없어, 더는 기댈 곳 없어, 그 앞에만 내 무릎 조아린다. 가슴까지 차오르는 천식 같은 신음을 그 앞에 내려놓는다. 그 이름 부르며 풀어놓는다. 그 누가 간 적 있을까? 열린 하늘길, 타오르는 제단의 향기가 한 조각 구름처럼 솟구치는 그 길, 소스라치듯 마주친 캄캄한 벽들이 이젠 무지개 계단으로 일어선다. 그 길을 오르고 오르면 살아있는 기적의 주인공이 된다. 그대의 손길에 젖어 피어나는 꽃향기가 된다. 여러분의 그럴 때는 없으신가요? 더 갈 곳이 없다고 생각될 때, 누구에게도 기댈 수 없다고 생각될 때, 가슴까지 차오르는 신음소리가 여러분의 삶을 막을 때, 그럴 때 없나요? 그때 엘리야가 드렸던 그 기도, 그게 내 기도 돼야 되지 않을까요? 어느 누구에게도 기댈 수 없기 때문에 그분 앞에만 무릎을 조아려야 하는 그게 우리 신앙인 아닌가요? 만일 그렇게 되면 정말 우리는 살아있는 기적의 주인공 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을 삶 가운데나 우리에게, 저에게 정말 막막함으로 한치 앞에 안 보이는 캄캄한 벽이 막았을 때, 저는 그때 엘리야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만 듣겠습니다. 제가 주의 종인 것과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만 행하는 것임을 알게 하옵소서 라는 그런 기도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그분의 기적 같은 일에 주인공 되어 아름다운 꽃향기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